자, 오늘 첫 판부터 이사범님이랑 두도록 하겠습니다. 원앙마 한번 가보죠. 이사범님 왠지 오늘 작정하고 뭔가 준비해왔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 네, 원앙 차렸습니다. 자, 저는 이제 좌원앙마를 주로 두는데 이사범님은 승률이 65%. 전 좀 컨디션이 조금 안 좋습니다. 첫 판부터 두면은 약간 몸이 안 풀렸는데 지금 예열이 안 돼 있는데 지금 풀악셀 밟으려고 준비 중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반면에 이사범님은 낮에도 방송하시고 오늘 두 번 키시는 거거든요. 자, 여기서 장고가 들어가네요. 이게 어떤 걸 고민하냐면요. 찾기를 이렇게 열 수가 있고 아니면은 돌려가지고 차가 들어설 수가 있고 둘 중에 하나가 큰 물줄기가 다르기 때문에 결정을 잘해야 되거든요. 아, 찾기를 여네요. 자, 원앙마를 갖추겠습니다. 아, 이러면 완전은 수비형인데 그때랑 똑같이 한번 물어볼게요. 좌원앙은 뭐 종종 두고 있어요. 예. 그때는 여기서 상이 나왔거든요. 변으로. 아, 장도 많아요 요즘에. 구단 승강급에도 많나요? 이거는 이제 마가 나오지 말라는 거예요. 마가 나와서 마대하려는 거 지금 폼 잡고 있기 때문에. 자, 여기 올렸네요. 상이 바로 나올 수도 있는데 그 수로 안 두고. 저번이랑 거의 형태가 비슷해요. 그때는 중앙조로 올려가지고 뒀거든요. 지금은 여기 올려가지고 이 벽만 때릴 수 있으면은 꽤 괜찮아요. 여기가 이제 원앙마도 이쪽으로 갖춰져 있고 병도 아무래도 이쪽이 강하니까. 아, 여길 누르는구나.
일로 빠질 가능성이 높네요, 이거는. 여길로 빠지면은 다음에 조를 미는 수가 있거든요. 여길 빠졌을 때 지금 포로 조를 때릴 수 있을지가 의문이에요. 이제 포로 조를 때리면은 상이 여기를 다시 들어가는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마가 빠지면은, 자, 이거는 포를 넘기겠다는 거네요. 포를 넘겼을 때 좁다는 건데 여기 빠지는 건 생각을 못했다. 초반부터 상당히 급전이네. 지금 안 먹으면은 이게 합조라는 순간에 제가 재미가 없을 것 같아요. 물론 이제 면포를 여기 넘기면은 차 갈 자리가 없어요. 여기도 안 되고 여기도 안 되고 갈 자리는 없는데 그냥 뭐 지르겠습니다. 면포를 넘기면은 일단은 장군을 선수로 치고 두 칸 내리면 상으로 이제 얘를 때릴 거예요. 자, 결과적으로는 포랑 마졸이거든요. 마랑 조리 교환인데, 자, 궁을 이제 어느 방향으로 트냐죠? 네, 이쪽으로 틀었는데 이거는 일단은 차가 갈 자리는 없어요. 요거밖에 없는데, 아니요. 이거는 제가 조금 불리해요. 왜냐면은 초차가 두 칸 빠졌을 때 이걸 먹으면은 마가 나오면서 상이 걸리는데 이쪽이 상당히 취약합니다. 지금 이거를 포로 여기 때리는 수랑 상이 차거는 수, 지금 이걸 걸고 있어요. 이거. 예, 여기 양거리라서 일단은 뒤로 빠져가지고, 아, 뒤로 빠지면 장군이 나오네. 자, 여기 먹겠다는.
자, 양거리죠, 양거리. 근데 이게 원래 대회 같으면 빅장이 있기 때문에, 근데 빅장이 있어도 이건 한에서 점수가 많아서, 자, 이거를 죽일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이걸 맞으면은 형태가 완전 무너져가지고 상이랑 졸 중에 하나를 살려야 되면은 졸을 살려야 될 것 같은데, 상을 죽이고 졸을 살리는 게 맞지 않을까. 자, 여기서 중요한 결단을 내려야 되거든요. 예를 들어 상을 이쪽으로 살릴 수 있는데 이거를 맞았을 때 너무 아파요. 궁을 내릴 수는 없어요. 그쵸. 이걸 살리는 게 그나마 최선인 것 같아요. 이제 농포전을 할 것 같아요. 장군을, 아니, 차를 걸고 장군 쳐서 배팅 끝났습니다. <laughs> 이제 59점이면 끝. 야, 이거 터질 것 같은데 느낌이.
10초 남았습니다.
자, 연장을 한번 할게요. 여기 올라오는 맛이 감당이 안 되는데, 이게 감당이 잘 안 되는데요. 자, 형태가 왜 초가 좋아 보이죠? <laughs> 중앙졸 올라오는 맛이 조금 아프긴 한데 모르겠습니다. 아직 장기가. 기물 점수는 이수 좋다. 양차합세로 얘가 그냥 털리네요.
10초 남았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근데 양차합세 하면은 포를 넘기는 수가 있기 때문에 양차합세는 잘 안 돼요. 이쪽 병을 만약에 초에서 집착을 하면은 이 정도는 줘야 될 것 같습니다. 얘는 줘야지. 뭐 포를 넘기고 둘 수도 있지만은 그러게요.
10초 남았습니다.
중앙조를 올려도 될 것 같은데
10초 남았습니다.
대차 요청 가능하죠. 예, 대차할 수 있는데 또 차가 나올 거예요. 아마 반대쪽 차가 나오기 때문에.
10초 남았습니다.
아, 여기를 역시나 집착을 하죠. 근데 이거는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예, 줘야지.
10초 남았습니다.
방금 준다고 했는데 또 갑자기 마음이 바뀌어가지고 <laughs> 주기 싫어져서.
10초 남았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장기가 심각합니다. 자, 이제는 제법 유리하니까 일단 하포 대체하려다가
10초 남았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대차는 안 할걸요 아마? 올리거나 그럴 것 같은데. 예, 잠시만 안녕하세요.
10초 남았습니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10초 남았습니다.
가우스! 일본어 좀 되는데? 야, 일본어가 아주 그냥 다들 잘하시네, 일본어. 자, 병이 살짝살짝 올라갈까요? 둘 게 없네, 뭐. 아, 마대하고 긴상. 그러네.
10초 남았습니다.
응? <laughs> 여기까지 옵니까? 아, 요게 너무 이거 크려고 하네.
10초 남았습니다.
난 마대하죠. 예. 마대가 좋은 것 같아요. 아까 전에는 뭐 차가 묶을 수라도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조례에서 막혔기 때문에.
10초 남았습니다.
와, 이걸 비틀어요?
10초 남았습니다.
쌍차 드리겠습니다. 쌍차. 쌍차. 응? 교환, 교환. 교환, 교환. 교환, 교환. 아이고, 가자.
10초 남았습니다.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요. 어디가 제일 좋아 보이세요, 여러분? 여기 가면 차로 지키죠? 포가 말을 때리면서 장군 나오기 때문에 여기 가는 건 후수고 여기 가면 졸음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예, 잘 뒀습니다. <laughs> 이사범님 왜 이렇게 급해요? <laughs> 자, 여러분 이사범님도 들어가서 구독 좀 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Ooh, jolly old Saint Nicholas, lean your ear this way. Don't you tell a single soul what I'm going to say.